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로봇에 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산업용 로봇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그런 로봇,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사람과 비슷한, 사람을 닮은 그런 로봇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 사람에 관한 뿐만 아니라 약간 서비스 로봇이라고 해서 우리 일상생활에 이제 가까이 오는 그런 로봇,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얘기하겠는데, 아무튼 먼저 우리 사람처럼 생각하고 움직이고 모습도 좀 비슷한 이런 로봇을 이제 이름하여 휴머노이드의 등장이다 이렇게 하는데, 이런 부분이 결국은 이제 우리가 꿈꿔왔던 그런 로봇에 이제 조금 좀 가까이 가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은데, 우리
말씀하신 부분이 이렇게 아시모, 일본에서 아시모가 개발된 이후에 이제 국내에서도 휴보가 개발되고 또 휴보 외에도 에버가 개발되고 여러 가지 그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많이 개발이 됐어요. 개발이 됐는데 아직 사람이랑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움직이고 이런 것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발 방향을 사람처럼 행동하는 쪽으로 맞춰 나갈 것인가. 그렇게 맞춰진 부분이 이제 아시모나 휴보가 되겠고요. 에버 같은 경우에는 행동 능력보다는 사람의 감정, 그래서 얼굴 표정, 놀랄 때, 기쁠 때, 슬플 때 표정 변화가 다 가능하도록 만들어서 아예 형상 자체도 쉽게 말씀드리면 마네킹 보시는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 완전히 사람이랑 똑같이 생겼. 거기에서 기술적인 부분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웃을 때 아니면 울 때 생각 안 하시고 표정이 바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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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뀌는데 이렇게 표정 하나 지을 때 얼굴에 많은 근육들이 작용을 해서 표정이 나오는 겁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런 것을 로봇에 구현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얼굴에 많은 이제 구동 부위들이 들어가야지 이게 가능한.
네. 아,
그곳으로 가면 산단 말이오. 갈 곳이 알려줘. 지리산으로 가오리까 백이숙제 줄여줬던 수량.
현대와 미래를 상징하는 이 시대의 아이콘인 제 모습이 올해 패션쇼의 주제와 잘 어우러졌으면 하고요.
그러면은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1원칙은 사람을 공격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로봇이.
네.
그 아시모프 로봇 뭐, 예, 원리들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원칙들을 좀 만들어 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서비스 로봇, 그 중에서도 사람을 닮아 가지고 사람과 같이 생각도 하려고 하고 행동도 하려고 하고 감정도 가지려고 하는 그런 로봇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다양한 일상생활에서 인간의 역할 그 이상을 해낼 것으로 기대되는 휴머노이드. 계단 오르기, 컵에 물 따르기와 같은 귀여운 신공을 뽐내는 건 기본. 디테일한 표정과 목소리를 통해 인간과 감정까지 교류하고 거대한 몸집에도 뛰어난 균형 감각을 자랑하며 재난 현장에도 투입될 예정이라는데, 과연 휴머노이드는 인간의 완벽한 친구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지금 얘기해본다.
네, 시청자 여러분께서 방금 제 다양한 형태의 거의 사람과 같은 로봇을 이제 화면으로 보셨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한번 집중적으로 사람을 닮은 로봇, 더 나아가서는 서비스 로봇 같이 오늘 도움 주실 분으로 선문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의 고경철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저도 그렇게 익숙한 단어는 아닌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휴머노이드라는 것이 뭔지, 이게 어디까지 포함하는 건지 뭐 이런 것 좀 전반적으로 쉽게 설명해 주셔야 돼요.
네. 네.
네.
아, 네.
네.
일단 휴머노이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어원적으로는 휴먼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
휴먼이 사람이죠, 그죠?
그렇죠. 그리고 노이드라 그러면 하면 인간의 형태를 가진 이제 로봇이다.
뭐 좀 닮은, 예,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휴머노이드 로봇보다는 그냥 휴머노이드.